온 국민이 정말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나라, 평화로운 나라, 풍요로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로 세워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은혜 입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하시고 깨닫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이 성도들의 삶을 능력 있게 하시고 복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육백칠십오 쪽 역대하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칠십오 쪽 역대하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교독하시고 십사 절은 같이 읽습니다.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군인 출신 대통령입니다. 그가 군에 있을 때 십 년째 소령에서 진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동료들은 중령으로 대령으로 진급하는데 십 년째 이 소령이라는 계급에 머물러 있으니 이 보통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가족 보기도 민망하고 정말 살맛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남편을 둔 대부분의 부인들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은 도대체 뭐 하길래 진급도 못합니까? 원망하겠죠. 그런데 그의 부인도 그런 식으로 이 아이젠하워를 대했더라면 아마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아이젠하워의 부인 매미 여사는 진급하지 못하고 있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여보, 전 당신을 믿습니다. 진급은 생각하지 말고 교육의 일인자가 되세요. 반드시 당신에게 기회가 올 겁니다. 아이젠하워는 교육 장교였습니다. 그래서 진급이 늦어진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말에 힘을 얻어 군사교육을 연구하는 데 전념했고 마침내 군에서 인정받는 군사교육의 일인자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고속 승진이 시작되었고 중령, 대령을 거쳐 별을 달고 해군사령관, 미 합중국 대통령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따라 상황은 반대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온 이스라엘 민족을 미스바 광장으로 모이게 합니다. 하나님께 금식하며 회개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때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옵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대처합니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모이라고 한 사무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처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그러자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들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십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위기 상황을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회로 대처하니 하나님께서 친히 승리의 상황으로 바꿔주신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병거 삼만 명, 마병 육천 명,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은 숫자가 믹마스라는 곳에 진을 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에 숨고 숲에 숨고 은밀한 곳, 웅덩이 여러 곳에 숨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자 백성들은 점점 흩어지고 사울은 당황했어요. 온다던 사무엘은 칠 일 기다려도 오지 않고 상황이 긴박해지자 사울은 자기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왔고 사무엘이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드리는 사울을 책망하죠. 그래서 사울은 이렇게 변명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면 못하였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그러나 사무엘은 그를 책망하죠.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도다. 왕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은 대처를 잘못한 거예요. 물론 사정이 급박하여 부득이하게 한 것은 이해가 되지만 하나님 명령 앞에서는 오직 그 명령대로만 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 뜻대로 한 겁니다. 이 상황을 잘못 대처함으로 사울은 이렇게 되죠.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냐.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어떤 일이 생기는가도 중요하지만 그 상황, 그 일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오히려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큰 거죠. 자, 오늘 말씀은 유다왕 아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과 십오 장, 십육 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아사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사 장과 십오 장은 선한 행적이고 십육 장은 악한 행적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사는 신앙이 좋은 사람입니다. 선정을 베푼 왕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했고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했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신앙 개혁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신앙을 그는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요. 끝이 아름답지 못했고 끝을 오히려 불신앙적으로 맺었습니다. 이런 아사의 행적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먼저 그의 선한 행적은 뭡니까? 그는요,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선 사람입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명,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아사를 치러 올라왔을 때 아사에게는 창을 잡는 자 삼십만 명, 활을 당기는 자 이십팔만 명이었어요. 숫자적으로는 이미 아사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아사는 이렇게 하죠. 아사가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님밖에 도와줄 분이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를 도우소서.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 싸움에 개입하시도록 간구하죠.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 편이 되어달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십니까? 역대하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여기 분명 여호와께서 치시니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직접 아사를 대신하여 구스 사람들을 쳐주셨고 그 결과 구스 사람들은 도망간 겁니다. 위기 상황에서 아사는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구하는 자의 구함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어찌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의 내게 어찌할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 결과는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을 내 편으로 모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 누구도 어찌하지 못하도록 완전한 승리를 주신다는 겁니다. 확실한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오늘 아사의 승리는 그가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입니다. 또 아사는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철저히 배척하죠. 자, 어느 정도 배척하는가 하면 여기 이제 역대하 십오 장에 가보시면 십육 절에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자, 어머니예요, 어머니. 아사 자기 친어머니가 아세라 목상을 만들자 어머니의 그 태후의 자리를 폐해버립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만든 우상을 찍어버리고 빻아버리고 불살라버렸어요. 그만큼 아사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온전했다는 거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친어머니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드니 일절 봐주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아사는 단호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을 철저히 배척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역대하 십오 장 십이 절에 보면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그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데 있어서 인정에 끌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최우선이었다는 거죠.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보다도 하나님 관계를 더 중시했고 그야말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 겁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인간적으로 보면 불효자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인정머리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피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아사의 신앙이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잘 되는 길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입니다. 결국은 그의 어머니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신앙에서 돌이키게 하는 길이고, 그렇게 모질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철저히 배척한 결과가 어떤 것입니까? 역대하 십오 장 십구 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온 나라에 평안함을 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덤으로 주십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결국은 가장 잘 되는 길, 가장 복된 길, 가장 수지 많은 길이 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은 단호히 배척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런 아사의 모습은 삼십오 년까지만 지속이 되었고, 안타깝게도 삼십육 년부터는 그가 변질됩니다. 초심의 신앙을 상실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지 못합니다. 그의 선한 행적은 끝까지 가지 못했어요. 인생 후반기의 아사의 행적은 완전히 실패하지요. 그는 어떻게 변질됩니까? 먼저 그는요, 하나님보다 아람왕을 의지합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왕인 바아사가 아사를 치러 올라옵니다. 이전에 아사 같았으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이렇게 하죠. 역대하 십육 장 이 절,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 아버지 사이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아람왕 벤하닷은 아사의 말대로 해주어 이스라엘 왕 바아사를 물리칩니다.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 왕의 이런 대처에 대해서 책망하죠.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선견자 하나니의 이 책망은 곧 하나님의 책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사는 이 책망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십육 장 십 절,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하나님의 책망의 말을 전한 선견자를 옥에 가둡니다. 또 그런 왕의 처사에 대하여 불만을 가진 몇 명의 백성을 본보기로 학대까지 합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도 잘못이고, 그것에 대하여 책망하는 하나님의 선견자를 오히려 옥에 가둔 것도 잘못이고, 불만을 푼 몇 명의 백성들을 학대한 것도 잘못입니다. 이전에 아사왕답지 않은 모습이죠. 그는 변질되었습니다. 신앙인의 모습에서 불신앙인의 모습으로 변질되었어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을 하고 말았던 겁니다. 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어떻게 변질됩니까? 십이 절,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여기 매우 위독했다는 표현을 통해서 그의 병은 가려움증이 아주 심한 피부병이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사는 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했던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 사람이죠. 그러나 지금은 그런 그가 아니에요. 위독한 병에 걸렸음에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오히려 의원들의 도움을 먼저 구한 겁니다. 이건 교만이죠. 만병의 의사 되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무시하는 교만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낯을 벽으로 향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 고침받았잖아요. 질병의 궁극적인 치유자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은 이럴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사가 위독한 병이 있음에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한 행위입니다. 결국 아사는 병든 지 이 년 만에 죽고 맙니다. 아사는 인생의 마무리를 잘못한 거예요. 온전한 신앙으로 시작했다가 불신앙으로 마친 겁니다. 아사의 이런 행적이 주는 교훈은 뭡니까? 아무리 좋은 신앙, 아무리 온전한 신앙도 끝까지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한순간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신앙은 무엇보다 끝을 잘 맺어야 한다는 것이고, 내 상황과 내 형편이 어떠하더라도 하나님의 손만은 절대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은 항상 어디에서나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절대로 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치 않으시고, 행하시는 능력이 변치 않으시고, 우리와 하신 약속은 절대로 변치 않으십니다. 나만 변하지 않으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절대 깨지는 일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끊어지지 않게 내게 공급해 주십니다. 끝까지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사의 행적은 온전한 신앙으로 시작했다가 불신앙으로 끝을 맺는 불행한 행적이었음을 봅니다. 이 아사의 행적을 통하여 신앙은 끝까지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빛교회 모든 성도들은 앞으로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은 더 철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만큼은 결코 조금 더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는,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